마지막에 아시아 연방 통일이 완성되고 나서 북한 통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일부는 해체하고 여성부도 해체하고 그 통일부와 여성부를 합쳐서 그 공무원들이 일자리가 없으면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을 결혼부로, 그래서 어, 결혼부를 신설하고 어, 음, 에, 북한과의 문제는 민간 교류로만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북한 지도자와 정치적인 뭐 어떤 협상은 없다고 봐야지. 음, 북한은 북한대로 열심히 하고 남한은 남대로 열심히 해서 어, 민간 교류를 활발히 해서 민간들이 북한의 어려운 실정을 뭐 도와주는 거는 어, 일체 정부가 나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남북이 교류가 활성화되고 북한 경제가 우리하고 사십 대 일인데 적어도 독일과 동독이 삼 대 일인데도 후유증이 많아요. 그래서 북한은 한 십여 년 동안 독자적으로 경제를 회생하도록 우리 민간 교류들이 활발히 도와줄 거고, 가능하면은, 어, 그동안에 내가 대선에 붙으면, 어, 남북의 위험은 없어지니까, 어, 그건 제가 에너지로서 다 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어, 한 십 년 후에, 어, 아시아 연방 통일 마지막에 북한과 연방해야지. 북한과 우리가 전 세계가 보는 앞에서 통일을 하는 날이면 한반도는 어떠한 이유에서든 적화되고 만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언제나 기후는 이게 한반도면은 일본이죠. 일본은 뭐죠? 청룡이죠. 이게 내청룡입니다. 예, 중국이 뭐죠? 내백호죠. 그러면 내백호죠. 그러면 이거는 외청룡. 그죠? 이거는 외청룡이라고. 외청룡. 요거는 외백호. 그러면은 여기에 제주도가 있죠? 이게 에?
남주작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여기가 북쪽이죠? 북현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에, 여기에 있는 것이 우리 인체 볼 때 우리 인체를 이렇게 보면은 인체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봐요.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어디예요? 백회죠? 어, 백회. 백회 자리죠? 북현무지. 잘 보시면은 여기가 우이죠? 이게 좌청룡 우백호야. 우리 귀가. 어? 그리고 귀 밑에 있는 이 팔, 이게 외청룡이에요. 다리가 내청룡 내백호야. 그렇죠? 그래서 얼굴을 볼 때는 이게 좌청룡 우백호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가운데? 인당이 있죠. 그러면 인당이 여기에 있는 게 우리 인당이야. 그죠? 여기에 남한 자리야. 남한이 인당이란 말이에요. 북한이 인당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잘려져 있죠. 요게 이 라인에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여기 인당이 가운데 딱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인당이 있죠? 어, 여기 어디야? 코리아야. 한국. 한국 있죠? 어, 그러면 이 한반도의 풍수가 북현무, 좌청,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이 완전히 갖춰져 있죠? 그럼 남주작은 하나 아니야? 필리핀. 그죠? 요것도 남주작. 그 다음에 대만도 남주작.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도 남주작. 이렇게 남주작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는 여기에 남주작에 무슨 산이 있어요? 한라산. 이 한라산은 중국을 나포하라는 뜻이야. 여기는 뭐가 있어요? 백두산. 여기는 백두산.
이거는 한민족, 백이민족이 세계 우두머리라는 뜻이야. 세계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중국을 <clears throat> 이 대륙, 내청룡, 내청룡, 내백호, 외청룡, 외백호, 이 대륙을 한이라고 그래. 알겠죠? 이 한을 지배하라. 이런 뜻이 한라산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이런 사명을 가지고 있어, 풍수적으로. 그러니까 주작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야, 세계에서. 그러나 남주작은 붉은 봉황이란 말이야. 붉은 봉황이 쫙 뻗쳐 있어. 계속. 인도네시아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은 붉은 봉황을 쫙 깔고 있는 이런 남주작을 가진 나라는 세계에 없어. 우리나라뿐이야. 그래서 이 한반도가 이렇게 위대한 곳에 바로 인당이, 인당에서 뭐가 나와요? 인당에서, 인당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뭐죠? 백회에서는 뭐가 나오나? 백회는 송과체가 나와. 백회는 송과체, 우주와 송신하는 데야. 송과체가 나오는 백회가. 어. 여기는 뭐가 나와요? 어? 백회가 뭐가 나오죠? 우리, 우리, 저, 저, 원장님. 뇌하수체. 뇌하수체가 나온단 말이에요. 백회가. 응? 백회는 여기는 송과체, 여기는 뇌하수체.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 입에 있는 거. 입 부분, 입 천장에 있는 거. 천문혈이 있어. 입 천장에 요 입천, 우리가 영어로 R 발음할 때 혀가 끄트머리가 닿는 부위 R 할 때 거기가 입천장이란 말이야. 거기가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야. 천문혈이 있어. 거기를 혓바닥을 대면은 옥침이 나와. 건강에 제일 면역력이 강한 침이 몸에서 만들어져. 그것만 삼키면 대장암이고 위암이고 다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이해가죠? 그러면 면역이 올리는 거는 입안에 들어있어. 입천장에. 그게 천문혈이에요.
음. 그러니까 천문혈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천지혈이라고 그래. 천지혈. 천문은 천문인데 천지혈이야. 음. 아, 그 다음에 요, 여기가 남주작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남주작이 이렇게 있어. 남주작. 남주작이 뭐예요? 남주작이 뭐예요? 가르쳐줬죠? 천돌혈이지. 그러면 이 남주작의 천돌혈이 우리의 제주도야. 요, 요, 요 제주도 있죠, 우리? 요 제주도, 제주도. 아, 요, 요 제주도. 제주도가 남주작이야. 그러니까 우리 얼굴에도 이 천돌혈이 중요한 혈이야. 그 남주작이 이렇게 우리에 있다, 이 말이야. 더, 더 밑으로도 혈이 많이 있어요. 단전까지 내려가면서 혈이 있지만 그건 쓸 수가 없고 요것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체가 한반도 풍수에 우리가 뇌하수체가 나오는 자리야. 뇌하수체. 뇌하수체 자리. 제일 지구에서 뇌하수체가 나오는 이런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리고 북한은, 북한은 뭐예요? 백해야. 백해가 있는 자리예요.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볼 때. 그래 안 그래요? 어, 북한은 백해, 남한은 뇌하수체. 그리고 북한은 송과체. 그러니까 북한은 잡동사니 인구가 섞이지 않게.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섞여버리면 송과체가 엉망이 되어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죠? 송과체는 순수한 토종들로 유지되어 있어요. 지금 한반도. 북한 주민 중에 해외에서 우리 남한같이 많이 와 있나? 아니야. 순수한 한반도 혈통을 보존하고 있다. 음. 만약에 휴전선이 없었다면 들이다 올라가지고 잡동사니가 또 남한 인구처럼 다민족이 돼버려. 남한은 한민족이래 그 혈통을 지키는데 실패했어. 이게 다민족 국가가 됐어. 엄마는 월남 여자, 엄마는 필리핀 여자, 엄마는 중국 여자. 막 들이 섞여가지고 이 이세들이 진짜 코리아가 나중에 찾기가 어려워. 아, 북한은 그렇지가 않아. 한민족의 혈통을 그대로 가지고 남한은 유전자가 전부 변이가 일어나. 뭐 이렇게 된 상황을 내가 지켜보고 있단 말이야.
무슨지 알죠? 거기는 강력한 자만 살아남게끔 돼 있어. 북에는. 추위도 어마어마하게 추워. 강인한 추위와 가난과 최고의 고난을 줘가지고 강인한 족속만 유전자만 살아남아 있어 지금. 무슨 이해가죠? 그걸 내가 쓸려고 와 있는 사람이야. 내가, 내가 그 자들을 나중에 인류를 위해서 쓸 때가 와야 돼. 무슨지 알죠? 우리 한민족의 오, 반만, 만 년이나 흘러온 한민족의 완전 토종들이 거기 있다. 남한은 좀 변이가 됐지. 변종이 많이 생겼다. 이해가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순종이라고 그래. 순종이 거기 아직 있어요. 그것이 강력하게 뭉쳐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남한이 만약에 당장 통일을 해가지고 남한의 기업가들이 북으로 막 밀려 들어가 봐. 북한에서 그냥 공장마다 굴뚝에서 매연이 남한으로 막 내려와. 아, 그렇게 되겠어 안 되겠어요? 임금비 싸니까 전신의 공장을 지어가지고 그냥 북쪽에서 겨울철 서북풍을 받고 그 매연이 서울로 막 쏟아져 내려오게 돼. 그 발전 안 된 걸 다행으로 생각해요. 지금. 그런데 만약에 이걸 통일을 해놔봐. 철도 연결해놔봐. 너도 나도 기업가들이 자가용 가지고 올라가서 북한 처녀 다 일 년 안에 다 사라져버려. 그 순종 여자들은 어디로 간 적이 없어. 뭐 일억 준다, 이억 준다. 처녀들 우리나라 바람둥이 기업인들이 가서 그냥 싸구리 싸구리 다 돈만 주면은 뭐, 뭐 우리 회사에 와라, 뭘 주겠다, 뭐 모델을 해라, 뭐 이러면서 유혹해가지고 북한 여성을 다 끄집어 내린다. 그러면 북한의 총각들이 장가를 갈 수 있는, 그럼 우리나라의 순종은 사라지고 잡종공화국으로 바뀌는 거야. 미국처럼. 이해가시죠? 여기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작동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왜 휴전선이 있으며 왜 내가 지금 육이오 때 태어나서 한라산 높이가 천구백오십 미터 맞아 맞아요. 천구백오십 미터 내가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맞죠? 내가 왔다 이 말이에요. 왜? 세계를 나포하러, 세계를 싹 바꾸러. 응? 그래 안 그래요? 정말 Why not change the world? 왜 세상을 바꾸지 않느냐? 북한은 아직 바꾸면 되나 안 되나? 통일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통일부 빨리 해체해요. 통일부. 남한의 졸부들이 북한을 자유스럽게 왕래하는 날이면 우리의 순수한 혈통은 사라져버려요.
남한의 졸부들의 세컨드로 전락해버리고 노리개감으로 전락해버리고 이거 신인이 바라보고 있어 안 있어? 무슨 이해가죠? 대책이 내가 완전히 섰을 때 아시아가 전체가 통일되고 세계 통일이 코앞에 왔을 때 북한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통일을 해야지. 남북이 일대일 통일, 무슨 연방제, 그거는 무너지게 됐어요. 왜? 북현무가 언제나 남주작보다 힘이 세다는 거예요. 여기가 강이라 이 말, 강. 무슨 일 알죠? 북이 항상 강하단 말이에요. 무슨 일 알죠? 북에 남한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사람들 키가 좀 더 커져. 그래서 저 러시아 사람은 우리보다 더 커. 함경도 사람은 남한 사람보다 더 커. 점점 올라갈수록 힘이 세져. 내려갈수록 여 밑에 가면 여 밑에 이 저 말레이시아, 인도 이런 내려가면 사람들이 좀 왜소해야 하네. 월남 가면 사람이 작아 안 작아. 호주까지 가면 괜찮지만은 그 밑에 남한의 밑에까지 가면 대만이나 저 밑에는 사람이 점점 작아져. 그래서 월남, 미얀마 이런 데 가면 남자애들이 여자 체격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강하고 내려올수록 약하다. 그래서 사람을 탁 관상을 볼 때, 아, 북쪽에서 온 사람은 광대가 길어. 눈에서 입까지가 길어. 그죠? 그는 북방계야. 인류학자들이 분석하는데. 근데 눈이 크고 중간에 딱 이렇게 위치해 있고 이마와 이 길이가 비슷한 사람, 우리지. 이런 사람은 남방계야. 알겠죠? 그래서 나는 남방계와 북방계 중간에 있는 사람이에요. 얼굴 구조가 그렇게 돼. 남방계도 아니고 북방계도 아니에요. 알겠죠? 맞죠? 자세히 봐. <laughs> 남방계도 아니고 북방계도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나는 센, 아주 센터 퍼펙트. 내가 포인트란 말이야. 알겠죠? 내 얼굴에서 조금 광대가 길면 박근혜가 북방계야. 박근혜 대통령이 약간 광대가 길어요. 어, 그리고 그게 약간 짧은 박근혜 대통령의 아, 저, 저, 여동생 박근영 씨는 남방계야. 어, 그 얼굴이 그렇게 태어나 있죠. 어, 그러니까 그 가족이라도 얼굴이 북방계냐 남방계냐 다르죠. 어, 그래서 광대가 긴 사람들이 고집이 세고 강해.
음, 추진력이 강하다. 그래서 정주영 씨 얼굴은 북방계 얼굴, 전형적인 북방계 얼굴이야. 음? 무슨지 알죠? 음. 이론보다는 실지로 강해. 그냥 밀어붙여버려. 야, 그거 안 돼? 밀어붙여버려. 밀어붙여. 강하다. 알겠죠? 그래서 절대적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